2천만원 초중반 정도 이제 형성하고 있어서 제일 무난하게 타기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제네시스는 거의 다 이렇게 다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중고차 딜러들이 이제 차를 어디서 사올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하나만 해주세요. 이분은 이제 제 운동하던 선배인데 직장 어디 다니시죠?
전 현대캐피탈 소속입니다.
네. 어떻게 이제 중고차가 나오는지 한 번만 노래 좀 꺼주세요.
아, 예.
인터뷰하는데 진짜.
그 벨트 좀 매주시고요.
네, 잠시만요.
네. 장기 렌트나 리스 이용하는 고객들 중에 차량이 이제 계약 기간이 만료되고 반납하셨을 때 반납 조건이 맞으면은 저희가 이제 저기 진수 대표님 같은 사람한테 차량을 이제 매입 조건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네.
좋죠. 이런 캐피탈 직원분들이나 이제 저희 이제 기아 현대 영업소 이런 데 소속, 저희가 상조회나 이제 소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견적 넣고 금액 맞으면 이렇게 지금 차를 보러 갑니다.
금액이 맞아야 됩니다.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죠. 제가 오늘은 을이에요, 을. 일단은 제네시스를 매입하러 가고 있고, 도착해서 차량 설명하면서 매입하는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보러 왔고요. 여기가 어디죠?
잠시만요. 한국 가구 박물관인데
<laughs> 아니 왜 말을 더듬어요? <laughs> 여기 한국 가구박물관이고, 우리 타고 보고 뭐 기스난 것들, 뭐 교환해야 될 것들, 이런 감가 너무 심한 건 안 하고요. 적당한 감가만 해서. 지금 성체가 안 와요 또. <laughs> 대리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잘라야겠어요.
<laughs> 진짜 성체가 을이 될 수밖에 없어. 우리는 한 20분 정도로 와서 차 미리 다 보고 막 역시나 안 지키네. 야, 이 컨셉도 아닌데 신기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형 세단이에요. 2천만원 초중반 정도 이제 형성하고 있어서 제일 무난하게 타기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거의 이 정도 연식 사면 이제 감가도 거의 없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까짐들, 사이드미러 이제 좀 깨져 있고요. 휠기스는 없고.
너무 깨끗하네요. 네.
<laughs>
따로 감가 들어갈 게 없을 것 같아요.
아이, 감가할 거 솔직히 말하면 여기 이런 휠기스 같은 거 저희도 왜냐면 가져와서 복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금액만 일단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솔직히 자세히 보면은 뭐 이런 데도 사실은 칠이 까져 있어요. 아, 진짜 드디어 오네요. 아, 어떻게 이렇게 약속 시간을 저렇게 늦을 수가 있죠? 아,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내리지도 않네요. 아, 빨리 사고 봐.
11시 15분까지 올 때는 진짜 45분이에요, 45분. 예? 성채 외관은 다 봤은가요? 사고만 봐주면 돼. 나중에 성채가 이제 사고 보는 꿀팁 이런 것도 하나하나씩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장비를 꺼냈어요. 제네시스는 거의 다 이렇게 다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외판을 까고 봐야 됩니다. 성채야, 약속 시간을 왜 맨날 늦는 거야? 응? 약속 시간을 왜 맨날 늦는 거야?
길 막혔다고 씨발년아.
사고만 없으면 이제 여기 차주분 금액 협의 후에 송금해 드리고 서류 받고 이제 저희 사무실로 가서 상품화하고 이제 고객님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이런 과정을 찍기 위해서 오늘 했습니다. 왜냐면 질문들이 워낙 많아요. 저희 도대체 너는 중고차를 어디서 사오냐, 중고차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저희도 다 이런 영업소나 이제 거래처들 다 저희가 열심히 영업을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다고 절대 차가 안 나와요. 차는 잘 봐요. 교환했나요? 어떻게 하시죠?
예, 볼트 풀리고 여기 끝에 꺾어지잖아.
네.
이게 풀었다는 거거든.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보시면은 운전석 라이트, 아니 조수석 라이트, 조수석 라이트 이제 이쪽 휀다를 교환한 거예요. 큰 사고는 아닌데 이렇게 휀다 하나 정도는 뭐 교환, 단순 교환으로 저희가 판매할 때도 그렇게 큰 무리 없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역시 성차 차를 잘 봐요. 차 잘 보는 거 말고는 없어, 진짜로.
사람도 잘 봐.